안녕하세요. 오늘은 소방시설 점검 관리 매뉴얼, 그중에서도 제1권, 제1장 7절, 물분무 소화설비 내용을 다뤄보겠습니다. 특히 이 내용을 완전히 외워야 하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어요. 복잡한 기준들 머릿속에 확실히 각인시킬 수 있도록 핵심만 딱 뽑아서 정리해드릴 테니 잘 따라오세요. 바로 시작하죠.
네, 안녕하세요. 예, 물분무 소화설비 이게 특정 화재 상황에서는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암기를 잘하시려면 각 구성 요소별로 핵심 기준이랑 그 이유를 이렇게 좀 연결해서 이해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 그 연결고리를 한번 찾아보죠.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구성 요소 수원부터 바로 들어가 볼까요? 물의 양, 이게 중요할 텐데 핵심 기준이 뭘까요?
네, 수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최소 20분 이상 계속 뿌릴 수 있는 양, 그 수량을 확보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매뉴얼에 나온 절연유 변압기 계산 예시를 보면요. 변압기의 바닥면은 빼고 나머지 표면적 합계에다가 그 단위 면적당 표준 방수량 있잖아요. 보통 10리터 per 미터 per 미터. 그거랑 방수 시간 20분을 곱해서 계산하는 거죠.
아, 20분이요? 그 20분이라는 기준 시간 혹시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가요? 뭐 초기 진압 시간이라든지.
네, 맞습니다. 보통 초기 화재를 좀 제어하고 사람들이 안전하게 대피하거나 소방대가 도착할 때까지 필요한 최소 시간을 보장하기 위한 기준, 뭐 그렇게 이해하시면 좀 더 기억하기 쉬우실 거예요. 핵심은 표면적 합계, 바닥 제외, 곱하기 10리터 per 미터 per 미터 곱하기 20분. 이 공식이랑 그 20분이라는 시간이 중요합니다.
그렇군요. 20분 그리고 바닥 면적 제외. 아, 명확하네요. 자, 그럼 이 물을 필요한 곳까지 보내는 역할, 가압송수 장치, 그러니까 펌프 쪽은 어떤 점을 기억해야 할까요?
이게 일단 작동하기 시작하면 자동으로 정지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화재 진압 중에 막 자기 마음대로 멈추면 큰일 나니까요. 그쵸?
아, 그렇죠. 비상 상황에 멈추면 곤란하죠.
네. 그리고 둘째는 펌프가 오래돼서 막 고착되거나 녹슬거나 하는 걸 막기 위해서 임펠러 같은 주요 부품은 청동이나 스테인리스처럼 부식에 강한 재질을 써야 한다는 기준이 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비상 상황에서 절대 멈추면 안 되니까 연속 작동이 보장되어야 하고 또 오래 안정적으로 쓰려면 내부 부식 방지가 필수군요. 정말 신뢰성이 생명이네요. 펌프가 필요한 압력을 계산하는 그 개념도 좀 중요해 보이던데요.
맞습니다. 펌프가 만들어내야 하는 총 압력, 이걸 전향정이라고 부르는데 기본적으로는 물이 실제로 올라가야 하는 높이 차이, H1, 실향정이라고 하죠. 에다가 물이 배관을 흐르면서 생기는 마찰 손실, H2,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 분무 헤드에서 제대로 물을 뿌려주기 위해 필요한 압력, H3, 이 세 가지를 다 더한 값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각 요소를 더해서 필요한 총 힘을 계산한다. 이런 개념으로 잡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물을 끌어올리는 힘, 배관 마찰을 이겨내는 힘, 그리고 헤드에서 제대로 뿌려줄 힘까지 다 고려해야 하는 거군요. 네, 이해됐습니다. 다음은 이 물이 흘러가는 길, 배관입니다. 재질 기준이 좀 여러 가지던데요.
네, 배관은 그 시스템에서 사용하는 압력에 따라서 적합한 강도를 가진 자재를 써야 해요. 일반적으로는 배관용 탄소 강관, 이걸 쓰는데 만약 압력이 1.2 메가파스칼 이상으로 좀 높다. 그러면 더 튼튼한 압력 배관용 탄소 강관을 써야 하고요. 그리고 특정 조건, 예를 들어 땅속에 묻거나 내화 구조로 딱 구분된 곳에는 소방용 합성수지 배관, 이것도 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원칙은 이게 전용 배관이라는 거예요. 다른 설비 배관이랑 같이 쓰면 안 된다는 거죠.
아, 전용 배관이 원칙이군요.
네. 근데 뭐 설비 성능에 지장이 없거나 하는 예외적인 경우에는 겸용도 가능하긴 합니다.
전용이 원칙이지만 예외도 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네 번째, 기동장치입니다. 이 시스템이 어떻게 시작하는지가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수동으로 사람이 직접 켤 수도 있지만 자동 방식이 중요하죠. 자동식은 보통 화재 감지기가 불이다 하고 신호를 보내거나 아니면 폐쇄형 스프링클러 헤드가 열에 녹아서 터지는 것과 연동돼서 작동합니다. 일단 작동 신호가 감지되면 시스템은 지체 없이 바로 경보를 막 울리고 동시에 펌프와 자동 개방 밸브를 작동시켜서 물을 방수하기 시작해야 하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화재 감지, 경보, 펌프 및 밸브 작동 이런 순서로 자동으로 쫙 이어지는 거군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물분무 헤드 자체입니다. 여기서는 어떤 점에 주목해야 할까요?
헤드는 결국 물을 뿌리는 최종 단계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화재를 효과적으로 끌 수 있도록 설계된 헤드를 써야 한다는 겁니다. 이를 위해서 각 헤드는 표준 방사량 기준이라는 걸 만족해야 하고요. 또 보호하려는 대상물 전체를 충분히 덮을 수 있도록 적절한 개수와 위치에 설치되어야 해요. 매뉴얼에 보면 표 1-22에 구체적인 기준들이 나와 있긴 한데 암기를 위해서는 유효한 소화 능력, 표준 방사량 만족, 적정 위치 설치 이 세 가지 개념을 딱 기억하는 게 핵심입니다.
알겠습니다. 수원, 가압송수장치, 배관, 기동장치, 그리고 물분무 헤드까지 오늘 물분무 소화설비의 각 구성 요소별로 꼭 외워야 할 핵심 포인트를 짚어봤습니다.
네, 오늘 강조드렸던 핵심 기준들 있죠. 예를 들어 수원은 20분 방수 시간, 펌프는 자동 정지 금지랑 부식 방지 재질, 배관은 전용 원칙, 자동 기동할 때 연동 순서, 헤드는 유효 소화 능력 같은 거요.
이런 키워드들을 중심으로 구조화해서 뭐 예를 들면 마인드맵 같은 걸 그려보시는 것도 암기에는 아주 효과적일 겁니다.
아, 마인드맵 좋은 방법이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생각해 볼 질문 하나 드릴게요. 만약 여러분이 실제 현장에서 이 물분무 소화 설비를 점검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오늘 다룬 이 5가지 요소 중에서 이것만큼은 진짜 가장 먼저, 가장 확실하게 확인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그 이유를 잠시 고민해 보시면 오늘 내용이 좀 더 깊이 와닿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는 다음 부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